겨울철 꼭 지켜야 할 당뇨관리 수칙 5가지. 1. 가벼운 걷기. 추워서 활동량이 줄면 혈당이 쉽게 올라가요. 실내에서라도 10분, 20분 정도 천천히 걸어주세요. 걷기 운동은 당뇨 관리의 첫걸음이에요. 혈당 체크 횟수 늘리기. 겨울에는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다른 계절보다 갑자기 혈당이 상승할 수 있어요. 평소보다 하루 한 번 더 세심한 혈당 수치 체크가 필요해요.
3. 체온 유지. 몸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해 혈액순환이 나빠져 혈당 조절이 어려워요. 얇은 옷을 겹겹이 입어 체온을 유지해요. 장갑과 목도리 등 방한용품을 꼭 착용해요. 4. 겨울제철 과일 섭취량 조절하기. 겨울철 과일 귤, 감, 사과 등에는 당분이 높아 혈당을 급상승시켜요. 과일은 사과 기준 반 개 이하로 제한해요. 5. 감기 독감 예방하기. 감기나 독감에 걸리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요. 외출 시 마스크, 손 씻기, 보습 등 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야 해요. 당뇨 포기하지 마세요. 함께 관리해요.